지난 시간에는 밀레니얼 세대가 우리 사회의 중간급 리더로 대거 포진하게 되었다는 점과 기성세대와 Z세대 사이에 낀 세대로서 고민이 많다는 사실을 짚어봤죠. 실제로 국내 어느 기업이 밀레니얼 리더의 고민을 알아보는 워크숍을 열었는데요. 이런 얘기들이 나왔다고 합니다. 나도 아직 부족한데 팀원들에게 올바른 피드백을 주고 있는지 모르겠다. 어디까지가 위임이고 어디까지가 방목인지 모르겠다. 내가 정말 리더가 맞나? 리더가 된 뒤에는 과거에 친밀했던 동료들과 어떻게 관계를 맺어야 할지 어렵다. 팀장으로서 실무적인 고민부터 조직 내의 인간관계 문제까지 다양한 고민을 겪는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오늘은 밀레니얼 팀장을 위한 리더십 노하우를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면서 함께 고민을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에서 리더가 되기 시작한 밀레니얼 세대가 어려움을 겪는 것 중에 하나는 배우고 따라할 리더상이 별로 없다는 점입니다. 기성세대의 리더십 풍토에 속해 있었지만 밀레니얼 세대의 가치관과 충돌하는 지점이 많았기 때문에 자신만의 리더상을 정립하기가 어려웠던 것입니다. 이러한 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는 좋은 지침을 네 가지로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선수에서 감독으로 역할 전환했다는 것을 명확하게 인식해야 합니다. 명선수는 명감독이 될 수 없다. 스포츠계의 속설입니다. 현역 시절의 스타 플레이어가 감독의 자리에 가면 기대에 못 미치는 경우가 무수히 많기 때문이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실무자는 개인 업무의 성과를 내는 것만으로 충분하지만 리더는 달라야 합니다. 무엇이 다르냐? 팀장이 되고부터는 bird eye view를 장착해야 하는 것이죠. 숲 위를 나는 새처럼 나무보다는 숲을 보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큰 그림을 볼 줄 아는 시야가 요구되기 때문입니다. 리더는 조직 관점에서 비전과 전략을 인식하고 우리 부서가 해야 될 일을 명확하게 파악해야 합니다. 이와 연계해서 팀원들에게는 업무를 배분하는데 업무를 배분할 때는 각각의 역량을 고려해야 합니다. 업무가 잘 수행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건 물론이겠죠. 또한 관리자로서 본인의 강점과 약점을 빠르게 인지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자신의 부족한 역량을 향상시키거나 보완해 나가려는 노력하는 것만으로도 팀원들의 지지를 끌어내는 데 효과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밀레니얼 팀장의 리더십을 위한 두 번째 조언은 micromanaging과 방임 사이를 효과적으로 조절하라는 것입니다. 팀원에게 일을 맡겨놓고도 마음을 놓지 못하고 사소한 것까지 하나하나 간섭하고 체크하는 사람이 있죠. micromanaging입니다. 이렇게 되면 사소한 것까지 리더의 의사결정을 기다리느라 일정이 지연되기 일쑤입니다. 게다가 팀원들은 점점 리더에게 의존하게 돼서 팀장만 바라보는 수동적인 조직으로 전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방임형 리더도 있습니다. 팀원과 소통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일이 잘 진척되는지 관심을 두지 않는 경우죠. 스스로 알아서 잘 할 것 같은 팀원에게만 일을 몰아주기도 하고요. 이런 경우 조직 내 갈등을 많이 키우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일을 잘 시키는 것일까요? 우선 팀원의 역량과 역할을 잘 파악해야겠죠. 특히 개개인이 가진 강점을 토대로 더 잘할 수 있는 일을 맡겨주고 약점이 있다면 어떻게 보완할 수 있는지 함께 고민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조직의 목표와 연계하여 일의 why, 즉 의미와 목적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이와 관련된 멋진 비유가 있습니다. 공사장에서 일하던 인부들에게 누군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 인부가 짜증스럽게 대답했죠. 벽돌 쌓고 있는 거 안 보입니까? 두 번째 인부는 건조한 표정으로 돈을 벌고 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인부는 좀 다른 대답을 했죠. 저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성당을 짓고 있습니다. 누가 가장 즐겁고 적극적으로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당연히 세 번째 인부입니다. 팀장은 자신의 팀원이 세 번째 인부에 가깝도록 일의 의미와 목적을 알게 해야 되는 것이죠. 또한 업무 진행 상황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목표와 주요 결과치를 명확하게 제시해야겠죠. 리더와 구성원들의 역할이 극대화되기 위해서는 조직의 empowerment가 잘 이루어져야 합니다. Empowerment는 통제와 자유를 동시에 추구하면서 그 사이에 적절한 선을 찾는 것입니다. 특히 심리적 empowerment를 통해 구성원의 자긍심을 높이고 개인의 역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돕는다면 여러분의 리더 역할은 생각보다 즐거워질 겁니다. 밀레니얼 팀장을 위한 세 번째 조언은 젊은 꼰대에서 탈피하여 Z세대 부하와 소통하라는 것입니다. 저도 요즘 무슨 조언이라도 하려면 혹시 꼰대라는 말을 듣지 않을까 싶어 망설여지는데요. 꼰대라는 말의 속뜻은 무엇입니까? 결국 자신이 했던 방법, 자신의 경험만이 해결책이라는 닫힌 결말을 가진다면 꼰대라고 비난받는 것이죠. 밀레니얼 세대로서 리더가 되었는데 상사가 펼쳤던 리더십을 그대로 부하 직원들에게 적용한다면 소위 말하는 젊은 꼰대가 되겠지요. 그렇게 되지 않으려면 Z세대의 특성을 이해하고 그들의 눈높이에 맞는 방식으로 소통해야 합니다. 우선 수평적인 조직 분위기를 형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Z세대가 창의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말이죠. 다음으로 적시에 명확한 피드백을 해서 빠르고 즉각적인 소통을 해야 합니다. 그게 Z세대가 익숙한 방법이죠. 마지막으로 개인의 성장에 관심을 두고 대화를 해야 합니다. 진심으로 구성원의 경력 개발에 관심을 갖고 이를 통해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해야 그들의 자발적인 몰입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이야기까지 왔네요. 밀레니얼 리더로서 능력을 키우는 네 번째 방법은 세대 간 중간다리 역할로서 베이비부머, X세대 상사와 소통하는 것입니다. Z세대에게는 동등한 위치에서 나누는 수평적 소통이 중요한 반면 상사인 베이비부머와 X세대에게는 수직적 위계가 익숙합니다. 조직에서 직급으로나 나이로나 낀 세대인 밀레니얼 세대들은 이 사이에서 슬기롭게 균형을 잡고 중간다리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우선 윗세대들의 경험과 전문성을 존중하고 경청할 필요가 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도 좋지만 때로는 이미 우리가 걸어온 길에 답이 놓여 있기도 합니다. 또한 최근 트렌드와 이슈를 윗세대와 적극 공유하는 것도 좋습니다. 윗세대라고 젊은 세대의 트렌드에 관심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낯설고 접근하기 어려울 뿐이죠.
중간 세대로서 밀레니얼 세대가 다리를 놓아서 세대 간 정보 격차가 줄어들면 의사소통은 훨씬 부드러워집니다. 소통이 원활해지면 조직 문화도 조금씩 달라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이제 막 리더로서 책임을 부여받은 밀레니얼 세대의 어깨는 무거울 것입니다. 어깨가 무겁다는 건 그만큼 중요한 역할이 주어졌다는 의미죠. 어쩌면 밀레니얼 세대의 리더는 여러 세대를 연결하는 가교 역할을 가장 잘 수행할 수 있는 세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의 눈부신 역할과 성장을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